안녕하세요. 하루한번 성경 말씀입니다. 오늘 나눌 성경 말씀은 히브리서 12장 1절에서 2절 말씀입니다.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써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인생은 단거리 달리기가 아니라 마라톤입니다. 길을 달리다 보면 무거운 짐과 유혹이 발목을 잡지만 그 짐을 내려놓을 때만 끝까지 달릴 수 있습니다. 우리가 바라볼 목표는 예수님입니다. 그분은 십자가의 고통을 넘어 영광을 바라보셨고 지금도 우리를 위해 기도하시며 함께 달리고 계십니다. 그러니 포기하지 말고 한 걸음씩 주님을 향해 달려가십시오. 혹시 마음속에 무겁게 얹힌 짐이 있나요? 오늘 그 짐을 주님께 맡기고 가벼운 발걸음으로 오늘 하루를 시작해 보세요. 아멘.